네.
그 호가창에서
네.
이거 이제 수저혁명 소개시킨 그 형님이 이제 얘기를 해줘서 이제 저도 봤는데 호가창을 보면은 가만히 보면은 원래 그 매수 잔량이 더 많아야 처음 하는 사람 치고는 매수 잔량이 많아야 매수가 많이 들어오는 거고 매도 잔량이 적어야 올라간다, 상승한다고 봐야 되는데 그 형님이 한번 얘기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뭔지 모르겠지만 그 매수 잔량보다 매도 잔량이 3배 정도 될 때가 상승을 하더라.
네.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그걸 꽤 여러 번 봤는데 그 매도 잔량이 많을 때가 이제 상승을 할 때가 많아요.
네.
그 왜 그런지.
네, 요거는 제가 잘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좀 본질적인 걸 생각해 보셔야 돼요.
예, 예, 예.
그래갖고 이게 꼭 공식화 하시기보다는 이제 상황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예,
한번 머릿속으로 떠올리시면서 들어보세요.
예, 예.
이게 매도 잔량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하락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마치 네, 그냥 교과서적으로 생각하면 매수 잔량이 많고 매도 잔량이 적으면 매수자가 많은 거니까 올라갈 것 같은데 오히려 반대로 매도 잔량이 많은 게 올라가더라, 이런 거를 많이 궁금해 하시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저는 이제 그게 너무 이게 각양각색이니까 교과서적인 걸로만 말씀을 드렸을 때는 매수 잔량이 많으면 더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어떤 이 매수와 매도는요,
예, 예.
적극적인 매수와 소극적인 매수 그리고 매도도 적극적인 매도와 소극적인 매도가 있어요.
예.
그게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어떤 종목을 매수하고 싶으실 때 그 종목이 굉장히 막 3년을 바라보고 헬스케어, 셀트리온 헬스케어처럼 만약에 길게 내다보신다면 그날 갑자기 그거를 굳이 매도 주문에 걸려 있는 거에서 바로 사시기보다는 매수 밑에다가 매수 호가에다가 좀 더 싸게 나중에 오늘 중으로만 사시면 되니까 나는 좀 더, 난 지금보다 한 2% 싸게 매수 주문을 내놓겠다, 이렇게 주문을 거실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예, 지정가.
그렇죠. 네. 진짜 너무 제가 풀어서 말씀드렸네요. <laughs> 딱 아시네요. 그러니까 지정가로 딱 해놓으면 그렇게 늦게 사더라도 더 싸게 살 수 있으니까 마음이 안 급하니까 그렇게 지정가로 매수를 하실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마음이 급하시다면 지정가가 아니라 시장가로 매수를 하시겠죠.
예. 그렇죠. 예.
빠르게.
예.
그거랑 똑같은 원리예요. 그러니까 어떤 종목이 만약에 핫한 상황일 때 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검색어 상위에 노출돼 있어요.
예, 예.
만약에 어떤 종목이. 그리고 그 종목이 호재가 이미 나온 거예요.
예, 예.
아니면 호재가 나올 것이라는 예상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이해되셨죠, 이제?
이해를 했네요. 예, 예, 예. 무슨 얘기예요?
네, 그렇게 되면 매수 잔량이 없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매도 잔량과 매수 잔량은 똑같이 있을지 몰라도 매수 잔량이 소극적이었던 매수 잔량의 사람들의 적극적 매수로 가담하면서 매수 잔량이 없어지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매수세가 매도 주문들을 먹으면서 미친 듯이 먹으면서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아, 아.
주가가.
예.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약간 저 페이크성인 것도 있을 것 같고.
네, 그게 너무나도 각양각색이라서 제가 어떤 한 영상, 네, 어떤 한 영상만 딱 보시면은 여기선 이런데 왜 저기선 이렇지?
아, 예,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이러실 수 있지만은 이 본질을 이해하시면 이제 이해가 되시죠?
이해가 됩니다. 예.
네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급하면 시장가로도 막 해서 저 치고 올라갈 건데, 급하지 않으니까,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네. 그리고 매도자들도 시장가로, 원래 적극적 매도자들도 시장가로 안 던지는 거죠. 호재가 나왔으니까 그럼 나는 그냥 시장가로 안 던지고 기다려보겠다.
그렇죠. 예.
이렇게 변하니까 매도 잔량이 그래서 많아지는 거예요.
예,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네. 매수자와 매도자는 같을 수도 있지만 그 어떤 호재로 인해서 그날의 시장 상황, 분위기에 의해서 다만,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예, 예, 예,
여기서 본질은 매도 잔량이 많으면 올라간다, 매수 잔량이 적으면 올라간다, 이것보다도 그날의 모든 거를 딱 보셨을 때 이 종목이 지금 검색어 상위에 있고 핫하다, 거래량이 터졌다, 그런데 주가가 1분봉상 상승을 천천히 하고 있다 하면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아, 매수 잔량이 그 소극적 매수 잔량들이 적극적으로 돌변했기 때문에 매수 주문이 없어졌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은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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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이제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결국은 저 빨리 빨리 보는 방법은 체결창을 잘 봐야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요, 본질이에요. 이 종목이 지금 분명히 사람들이 그렇게 막 관심을 갖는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는데 못 찾고 하는 거거든요, 사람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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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를 빠르게 찾으셔야 돼요.
예, 예.
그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아,
검색 1분이면 하실 수 있어요, 모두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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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게 보통 어떤 종목이 상한가를 5분 만에 가지 않거든요.
예, 예.
5분이면 분명히 검색할 수 있거든요, 누구나. 네, 5분도 안 걸리고 솔직히 1분이면 돼요.
아, 예, 예, <laughs>
그러니까 그 뉴스 기사를 이제 그 종목 딱 치고 최신 검색 딱 해서 빠르게 봤을 때, 아, 이거 이 정도 호재가 맞다 하면은 적극적으로 임하시고, 이게 별로 찌라시더라, 이게 별것도 아닌데 이렇게 기사가 나왔네, 그러면 아, 이건 아니다 하고 좀 관망을 하시는 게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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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기 그 가끔 보면 이제 굵은 호재 같은 거는 아 이건 어느 정도 좀 치고 올라가겠구나 같은 거 이제 조금씩은 이제 보여요.
네. 네네. 네네.
큰 거는 예.
네.
그래서 신풍 같은 경우 어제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가 가겠다 생각을 했고 옛날에 LG화학에 한번 또 제대로 한번 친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네.
이제 뉴스 딱 보고서 올라갈 거라 생각했는데 그날 생각보다 아주 굵은 주식이 꽤 올라간 적이 있었어요.
네네.
LG화학 같은 경우.
네.
그 조그만 거는 이제 보여요.
네. 신풍 같은 경우에를 제가 그 신풍도 이제 매매를 오늘도 해서 수익을 냈어요.
예.
근데 이런 경우에는 뭘 보셔야 되냐면은, 제가 왜 매도를 하는 거냐면 딱 그 매수하고 매도를 하는 데 이유가 있잖아요.
아, 예, 예. 예.
근데 그 매도하는 이유는 어떤 종목이 뜰 때는 왜 뜨는지를 딱 보셔야 되는데, 기사도 있었지만은 이게 끌고 가는 주식이 뭐였냐면 신풍 우선주였어요.
예, 예. 예, 예, 예.
신풍제약 우선주가 상한가를 더 세게 갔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세게 가는 게 대장이고 그 뒤로 가는 게 그냥 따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아, 예.
물론 본주는 신풍제약이지만 그 우선주가 근데 깨져버렸단 말이에요.
예, 예.
상한가가 풀렸어요.
예, 예.
그러면 일단 매도를 고려해야 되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투심이라 그러잖아요.
아,
재료도 중요하지만 투자 심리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네, 그래갖고 물론 재료는 어떻게 보시면 좋냐면 이게 얼마나 좋은 건지 헷갈릴 때가 있잖아요. 이게 계약이 터지긴 터졌는데 어떨 때는 계약이 터져서 막 상한가를 막 5번, 뭐 6번, 뭐 몇 배로 가기도 하고, 어떤 거는 분명히 계약이 터졌다고는 했는데 잠깐 피뢰침이 생기더니 아주 폭락을 해서 고점에서 사서 물려버리는 경우도 있고 이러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럴 때는 어떤 걸 보시면 되냐면 그 계약 금액 있잖아요. 계약 금액을 보시면서 시가총액에 어느 정도 대비 어느 정도인가. 만약에 시가총액 뭐 1조짜리가 10억짜리 계약을 하면 너무 작은 계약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계약이란 기사 때문에 잠깐 투심이 쏠려서 급등을 할 수 있지만 이건 엄청나게 폭락을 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만약에 한 1000억짜리 회사가 500억짜리 계약을 했다 이러면은 엄청난 거잖아요.
예, 예, 예.
이건 시가총액이 변할 만큼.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그거는 이제 몇 배를 갈 수 있는 거죠.
아.
네, 그런 식으로도 생각을 해보시면 좋아요. 홈 버튼을 누르셨을 때 가입이라는 곳을 보실 수 있고, 이렇게 영상을 보실 때에도 구독 중이라는 곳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서 일조클럽에 가입해 주시면 소수의 회원분들과 함께 한 달에 2번씩 저와 대화하실 수 있습니다.